중국이 최근 수백 명의 탈북민들을 강제 북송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15살에 중국에 팔려왔던 김철옥 씨가 강제 북송됐다고 김 씨의 가족들이 VOA에 전해왔습니다. 김 씨의 가족들은 북송이 되면 갖은 고문과 구타, 영양실조 등으로 살아남기 어려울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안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철옥 씨가 두만강을 건너 탈북한 것은 고난의 행군 시기 식량난으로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하던 지난 1998년이었습니다. 부모가 숨진 뒤 형제자매도 뿔뿔이 흩어졌던 김 씨는 15살 나이에 중국에 가면 배불리 먹을 수 있단 말에 두만강을 건넜습니다. 하지만 김 씨를 기다린 것은 인신매매였습니다. 김 씨는 중국 지린성 창춘시의 산간 오지 마을로 팔려가 본인보다 30살가량 많은 중국인 남성과 결혼하고 20살의 딸을 낳았습니다. 딸은 아버지가 중국인이어서 중국 호적을 얻을 수 있었지만 신분 보장이 안 되는 김 씨는 중국 공안의 눈을 피해 하루하루 불안한 삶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딸이 커서 이제 20살이 됐고 지난 5월 아들을 낳았습니다. 40살에 할머니가 된 것입니다. 그 사이 먼저 탈북해 영국에 정착한 김 씨의 언니들이 수소문 끝에 김 씨를 찾았고 북송될까봐 불안해하던 동생을 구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사태로 중국이 봉쇄되는 바람에 발이 묶였던 김 씨는 지난 봄에서야 집을 떠나 탈출을 시도했다가 4월 22일 중국 지린성 창춘시 버스터미널 휴게소에서 중국 공안에 붙잡혔습니다. 죄목은 집단 월경이었습니다. 중국 공안에 억류된 지 6개월 만인 지난 8일쯤 김 씨는 다급하게 딸에게 전화해 내일 북송된다는 소식을 전한 뒤 소식이 끊겼습니다. 굶어 죽지 않으려고 15살 나이에 중국에 팔려갔던 김 씨는 25년 만에 다시 북한으로 끌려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12일 이런 김 씨의 소식을 VOA에 전해준 사람은 김 씨의 사촌 오빠인 한국농어촌공사 연구원 김혁 박사입니다. 김혁 박사는 꽃제비로 북한을 떠돌다 중국에 가면 옥수수가 지천에 널려있다는 말을 듣고 두만강을 건넌 뒤로 전문 도강꾼이 돼 중국으로 가다 1998년 북한 보위부에 체포돼 악명 높은 함경북도 정거리 교화소로 끌려가 3년간 구타와 강제 노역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함께 입소한 23명 중 21명이 8개월 만에 고문과 구타, 영양실조 등으로 죽어나갔습니다. 김 박사는 사촌 동생인 김철옥 씨도 북한 보위부에 끌려가면 더 심한 구타와 폭력에 시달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군의관이 와서 고무장갑을 끼고 숨긴 돈을 찾는다며 몸속에 손을 집어넣어 수색을 하고 심지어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시켜 몸 깊은 곳에 숨긴 것까지 나오게 한다고 증언했습니다.
항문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질도 그렇고 그다음에 굉장히 오랫동안 그런 그 교정을 받게 되고 그 교정 안에서 이제 몸 안에 숨긴 것들이 최대한 다 나오게끔 이제 하는 게 보위부 부리장의 기간이거든요.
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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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김 박사는 김철옥 씨 사연이 공개되면 신변 안전에 문제가 없겠느냐는 VOA 질문에 지금은 공개하는 것이 오히려 살리는 방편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면서 강제 북송된 탈북자들을 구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우리는 오픈을 해야만 잡혀 넘어갔을 때 어쨌든 오픈이 된 사람에 대해서 북한 애들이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거고, 그래서 그 철옥이한테 폭력이 덜 행사가 될 거고, 그러면 목숨은 어느 정도 유지가 되지 않겠냐.
한편 중국 외교부는 12일 정례 브리핑에서 탈북민 강제 북송과 관련해 중국에는 소위 탈북민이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제적 원인으로 중국에 온 불법 입국 북한인에 대해 중국은 시종일관 책임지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고 국내법과 국제법, 인도주의를 결합한 원칙을 견지하며 적절하게 처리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안준호입니다.